안녕하세요. 게코스도프입니다. 오늘은 제가 파충류샵을 오픈하게 돼서 그 파충류샵을 오픈하는 데까지의 과정을 영상으로 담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샵을 오픈하게 되었는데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먼저 드리면서 영상을 시작해 볼게요.
당연히 상가가 필요하겠죠. 열심히 발품 팔아서 상가를 계약을 합니다. 그리고 상가에 치수를 재고 도면도 그려서 어떤 게 어디에 들어갈지 구상해 봅니다. 이 뒤로는 이제 상가 안에서 보이는 공원 view가 될 제 상가 뒤에 있는 공원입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저는 이번에 돈을 조금 아끼기 위해서 셀프 인테리어로 진행합니다. 다행히 제가 고른 상가가 어느 정도 깔끔하기 때문에 가능했던 부분이고, 이제 이 부분은 제가 개수대를 따로 주문해서 제가 직접 설치하는 영상입니다. 그리고 전기 공사와 에어컨 설치가 같이 이루어졌습니다. 에어컨 실외기가 진짜 엄청 컸어요. 겨울에 애들이 춥거나 여름에 더우면 안 되기 때문에 평수 대비 엄청 큰 에어컨을 설치했더니 저런 크기의 실외기가 왔더라고요. 전기 증설은 따로 하지 않고 전기 공사는 마무리가 되었고 에어컨의 효과는 엄청 좋았습니다. 아주 만족하면서 사용할 것 같고, CCTV는 이제 제가 설치를 하였습니다. 여기는 제 간판인데요. 집 근처 간판 가게에서 저렴하게 맞췄습니다. 귀엽죠? 매장에서 사용할 PB장들과 판매할 PB장 그리고 렉사가 들어온 모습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사육사였습니다. 동물들에게 빠이빠이 해주고 이제 매장으로 와서 페인트 칠을 위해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직장 동료분 중 한 분이 친척 동생이랑 같이 와서 페인트 칠을 도와주겠다고 선뜻 먼저 말씀해 주셨어요. 와서 도와주시는 모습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그날 밤 와서 이제 마무리를 하는 중이었는데 고양이가 한 마리 놀러 왔더라고요. 제가 오기 전에는 이제 고양이로 어떤 사업을 하는 분이 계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여기 앉아서 기다리는 건지 한 1시간, 2시간 정도를 절 쳐다보다 갔어요. 그리고 이제 페인트 칠을 마무리했으니까 가구들을 조립해 줍니다. PB장이 들어갈 랙장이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용품 만드시는 애니멀굿즈 대표님이 오셔서 제 사육방에 있는 개체들과 렉 사육장 등 여러가지 옮기는 걸 도와주셨습니다. 그날 밤 마지막으로 눈이 왔고요. 그리고 직장 동료분들이 이거 오픈 파티 꼭 해야 된다 라고 하셔가지고 오픈 파티를 조금 준비해 봤습니다. 제가 축하받는 모습인데 이제 직장 동료분들 얼굴이 나오다 보니까 모자이크 처리를 조금 했고요. 정말 감사했습니다. 이제 매장 준비가 거의 다 마무리되었고 개체들도 조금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한 마리 한 마리 개체들의 먹이 반응을 체크하는 과정인데요. 이번에 매장 오픈 준비하면서 조금 들여온 개체들이 모두 잘 먹어주어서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아, 이래서 파충류샵을 내가 만들었구나. 이제 파충류샵 전경인데요. 손님분께서 정말 감사하게도 화환까지 보내주셨어요. 처음에 누가 보내준 건지 몰랐는데 단톡방에서 여쭤보니 그제서야 제가 보냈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이제 용품 같은 경우는 제가 사육방에서부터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있어서 그대로 가져온 모습이고요. 이제 여기서 조금씩 더 추가해서 많은 품목들을 판매할 계획입니다. 샵의 내부 전경입니다. 이제 생물들은 아직 조금 비워져 있지만 어느 정도 구색이 맞춰진 모습입니다. 3, 4주 내로 수입 일정도 잡혀져 있어서 제가 아주 많은 개체들을 데려오지는 않았어요. 오픈 시기에 맞춰서 개체들도 많이 준비를 했다면 그것도 재밌었겠지만 이제 수입도 제가 정말 꼭 해보고 싶었던 것 중 하나이기 때문에 수입에 초점을 맞춰서 개체들을 많이 데려오지는 않았습니다. 이거는 이제 흰개미인데요. 이번 수입에 흰개미를 먹는 블라인드 스네이크라는 종이 포함되어 있어서 이렇게 구비를 해놓은 모습이고, 이제 저도 귀뚜라미, mealworm, super mealworm 같은 먹이곤충도 취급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육방이었을 때는 이런 먹이곤충까지 판매하는 건 좀 힘들어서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지만 판매하지 않는다고 안내를 드렸었는데 이제는 저도 먹이곤충을 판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먹이 반응이 굉장히 웃긴 다트프록이고요. 이제 생물들이 아주 많지는 않지만 조금씩 어느 정도 들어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팻테일 게코도 두 마리 들어왔고요.
제가 원래 데리고 있던 leucistic ball python입니다. 제가 직접 해칭한 개체인데 이 친구는 먹이 붙임이 조금 오래 걸려가지고 아직 데리고 있는 상태이네요. 저는 원래 납테일게코를 키웠다 보니까 당연히 납테일게코들은 아직도 데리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키우면서 취급할 예정입니다. 어허. 사육사로 일하면서 집에서 사육방을 운영하는 것도 굉장히 재밌었지만 조금씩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면서 더 이상은 사육사와 겸업으로 할 수 없겠다고 판단되어서 이렇게 매장을 차리게 되었습니다. 인기가 언제나 많은 크레스티드게코랑 레오파드게코, 리키에너스게코 정도는 상시 구비하려고 노력할 계획이고요. 그 외에도 많은 비주류들을 모두 다루어 볼 생각입니다. 다양한 개체들을 관리하는 게 즐겁기 때문에 제가 여기까지 온 것도 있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냉동먹이도 당연히 판매하고 있고, 이 냉동먹이들이 제 스마트 스토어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품목이기도 합니다. 인천 부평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파충류샵 게코스도프였습니다.